Walking potion walking west five four three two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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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inside inside.
Ready.
West로 계속 와. West로 계속 와. 얘네 cool 돌리거든? Cool 돌린다. 말했다. Cool 돌린다. 퍼져 퍼져 퍼져. 한 번 더 막았어. 야, walking해. Walking 하면 살아. 야, 앞에 살려. 앞에 쏟아 살려. 쏟아 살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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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Full 지연해. Full 지연해. Full 지연해. Full 지연해. Full 지연해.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너무 깊게 가지 말아봐. 우리 육 초 남았어. 앞라인 때 앞라인 깎을 거야. 디탱들 생각해. 우리 지금 멀어 멀어 멀어. Front care, front care. Potion ready, potion ready, potion ready. Walking walking. Front care, front care.
지원 좋다.
오케이 walking. On me sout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alking walking. S S S five four three two on me on me on the choke, on the choke. 야, front care. Potion 지금 potion potion potion.
Potion potion ready potion ready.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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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에브리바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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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어, 앞에 조심해. 호랑이 빠져. 호랑이 빠져.
Front front.
앞에 떼떼떼 앞에 살려. 앞에 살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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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하나만 물어도 되거든. 하나 목표 어 하나 목표 잡고 하나만 늘어 늘어들어봐. 하나 물면 얘기해. 컴놀 컴놀.
상대 그가 빠졌어.
우리 cool 돌렸다. 얘네 cool 돌았어. 여러분 애니로 넓은 데로 가야 돼.
사이 조심해. 사이 조심해.
어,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앞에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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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너 지금 놀 때 on the G five four three two one. 계속 walking.
West west watch potion ready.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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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ful careful. 여러분 생각해. 물량 먹을 준비해. 물량 먹을 준비해. 웨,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사이로 와봐. 앞에 조심해야 돼. 말했어. 앞에 조심하라 했어. 앞에 조심하라 했어. S A five 이거 이거 이거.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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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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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야, inside부터 죽여. 여러분 inside에 있는 거부터 죽여. Inside 이- 있는 거부터 죽여. Inside 있는 거부터 가라. 에스에이로 계속 와봐.
Potion 준비해야 돼 계속.
어, potion 준비하면서 potion 준비하면서. 야, east 지금 좋다. 야, east east on me five on the choke five four three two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Choke 조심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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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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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지금 조심해.
앞에 살려줄 준비. Choke 조심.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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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Walking walking. 얘네 cool 받았어. Walking walking. 야, 하나만 물어도 돼. 여러분 비클랩 보지 말고 하나만라도 세- 확실히 확실히 물어. 하나라도 확실히 물어. 하나만 봐도 돼. 하나만 봐도 돼. 하나만 물어봐. 하나만. 지연 되고 있는 거 얘기해봐.
아직
나 멀어. 여러분 나 멀어. 나 못 봐줘 앞에.
꼬리 살짝 물었는데 지연 별로 안 돼.
우리 좀 멀다.
오케이, come back 해봐.
South east로 감는다. 물다리 안 가.
확인 확인. 알겠어.
아 만난다.
아, 알겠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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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왼쪽 조심. 온다 온다. 대대대대대. 나 살려 나 살려. 사이로 와봐. 사이로 와봐. 사이로 와봐. 사이로 와봐. five four three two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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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다시 지연 full 지연 full 지연 full 지연. 엔터 엔터 계속 해봐. 엔터 계속 해봐. 엔터 계속 해봐. 지금 지금 느려뜨리는 거 하나만 늘어뜨려도 돼. 야, 이거 내봐 나봐 나봐. South south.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좋아 좋아 좋아. Looting해. Looting하고 바로 걸어와. Looting하고 바로 걸어.
근데 hold.
테니스 뒤에 괜찮아? 에스로 턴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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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해봐. 여러분 턴 턴 턴 턴 턴.
내려
앞에 조- 여러분 알겠어 알겠어. 빠져봐 빠져봐. 테니스 살려야 돼. 테니스 살려야 돼. East 와봐. 테니스 튕겼어. 말 말이라도 해. 그거 왜 말을 안 해? 야, north에서 온다. 노스 막을 준비해.
오버돌 오버돌.
알겠어 알겠어. 어, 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멀어.
테니스 말해야지 왜 말을 안 해. 일수로.
얘네 사이로
다시 턴 다시 턴.
여러분, 왕관징 봐야 돼.
그래.
확인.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Walking, walking, walking. 놀때 shallow five, four, three, two, 오면 오면 inside, inside, inside.
골렘폼 조심해, 골렘폼. 골렘폼에서 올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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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조심해, 조심해. 한 번 더 올 거야. 한 번 더 올 거야. 퍼져, 퍼져, 퍼져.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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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받았어, 받았어. Walking, walking. 제발, 제발, 제발. 야, 이거 뒤에 탱커, 탱커 물 생각해.
지연 나쁘지 않다.
어, 지연, 지연된 거 뒤에 거 봐. 여러분, 깊게 따라가지 말고 뒤에 거 봐.
인사이드.
뒤에 거, 뒤에 거 봐. 뒤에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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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 봐야 돼.
렐로 오 초.
늦춰진 걸 봐야 돼. 앞에 너무 깊게 들어가면 죽어. 말했어.
얘들아 보면
앞에, 앞에 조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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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이거 말했잖아. 앞에 조심하라고. 야, 애니 우순이 five, four, three, two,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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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Inside 먼저 보고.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요. 효과 안 좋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이렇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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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이라서 온다. 얘네 온다. Come back. 여러분, 맞아, 제발, 맞아.
싸웨로 싸웨로.
유연하게 앞에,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뎁, 앞에 뎁, 앞에 뎁.
Fake, fake, fake.
아, 알겠어, 알겠어. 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렐로 오 초.
그래 볼 거야, 그래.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Choke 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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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가지 마.
똥이 그랩이야, 이거.
오케이, 알겠어. 조심, 조심. 온다. 지금 온다.
한 번 더 있어.
Shallow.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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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에스이, 에스이 walking, 에스이 walking. On the choke. five, four, inside, three, two, on the choke, on the choke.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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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좋아, 그랬어, 좋아, 그랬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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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지랄 때 빠져. 빠지랄 때 빠지랬어.
작살 조심.
빠지랄 때 빠져. 여기 위치 안 좋아.
노스 조심해, 노스 박는다. 노스 박았어, 노스.
사웨로 내려와야지.
아니, 들어가야 돼. 컨 없어, 컨 없어.
아, 와봐, 와봐. 아, 여러분, 제발, 여러분. 아, 여러분, 나 진짜 화내기 전에 왕관 보라고. 그만하라고, 거기서. 빠지라고. 말하잖아. 왕관 좀 봐달라고. 여기서 hold, hold. 뒤에 턴 준비, 턴 준비.
얘도 오고 있어.
그야 깊게 박을 수 있나? 그야 cool?
지금 cool, cool이에요. 잠깐만요. 그아온, 그아온.
대기, 대기, 퍼져. 앞에 있는 사람들 제발 살아. 지금, 지금 이거 볼게. five, four, three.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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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앞에 care.
선 받았습니다, 서로.
확인. Hold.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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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상대 신발 썼다. 살짝 들어온다. 조심.
대기. 이거 fake야.
야, 처음에 그냥 비싸게 돌아야 돼.
어, hold, hold. 덮어줘, 덮어줘. 앞라인 조심해. South로 더 내려와봐. 여러분, 내 기준 south로 내려가. 앞에 조심. 앞에 살릴 준비하면서 south로 내려가. 온다, 온다, 온다.
끈신, 끈신, 끈신. 조심.
오케이, nice.
은신 빠졌고요.
확인.
정도.
대기, 대기, hold, hold. 아니, 여러분, 아니, 나는 여기 똑같이 있는데 왜 자꾸 올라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그만 올라가, 제발.
칼징 없어지면 끈신, 끈신 쓴 거다.
알겠어. 나 보고 있어. 지금 shallow 볼게. five, four, three, two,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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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사장님, 아니면 탱커 잘라도 돼요, 앞에.
Come back, come back. 디펜 준비. 싸워야, 싸워야, 더 빠져, 싸워야, 더 빠져, 싸워야, 더 빠져. 싸워야, 더 빠져. 아니, 온다. 앞에 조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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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Fake!
Fake야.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구매 지자, 구매 지자.
더 빠져. 궁금해하지 마. 더 빠져, 더 빠져.
빠졌어요,
앞에.
포션 레디,
빠졌어요. 사장님 들어.
Nice 비키니.
포션 레디, 포션 레디.
Walking. 앞에 그냥 못 들어간 거 물어. 못 들어간 걸 물어. 제발. 깊게 볼 필요 없으니까 못 들어간 거 물어. 지금. 대기, 홀, 컴백, 컴백, 컴백.
상대 턴 상대 grab 조심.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North N E 지금 on the 오, 사, 삼, 이, on the 뒤. 아, 나 뒤에 걸렸어. 오케이, 됐어 됐어.
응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Come back. South로 와봐. 답답하거든 지금 살짝 이 구도가 조금. 아, south로
상대도 조금 조금 빠지는 무빙. East 조심.
서 있다. 에스이 에스이로 오면서 썼다 썼다. 끈신 끈신 끈신. 오케이, walking walking. 지금부터 walking walking 해봐. Walking 해봐. 앞에 하나라도 늘어뜨려봐. 하나라도 늘어뜨리면 돼. 하나라도 늘어뜨려. 바로 앞에 있는 거 늘어뜨려.
몇 쳤어요, 몇 쳤어요.
앞에 앞에 안에 안에 거 안에 거 봐봐. 안에 거 안에 거 오, 사, 삼, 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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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좋아 좋아 좋아.
근데 choke 넘어가려고 한다. 아 hold hold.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Choke로 가지마 가지마.
상대 hold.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 에스이로 와.
끌신 쓴다. 끌신 쓴다.
앞에 살려. Fake 아니야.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Walking walking. 앞에 늘어뜨려도 inside 하나만 늘어뜨려도 돼. Inside 하나만 늘어뜨려. Inside 하나만 늘어뜨려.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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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딱돈 봐 딱돈 봐. 하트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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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봐. 앞에만 조심 앞에만 조심. Walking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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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따라가지마. 나 east에 있어.
조심해.
빠져 빨리.
빼빼빼빼빼.
South east로 덮어. 지금 north turn 오, 사, 삼, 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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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Come back 다시 come back. Keep come back keep come back. Front care front care front care. Front 빠져 front 빠져 front 빠져 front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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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nt 빠져.
헬로 막았어요.
Front 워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come back come back. 여러분 east 그러다 박힌다. 나 얘기 안 했어. Mount 치지 말고 바, mount 치라고. 캔님 이거 조금만 바꿔야 돼 여러분.
East.
알겠지?
온다. 바로 앞에 넘어온다.
East 조심.
오,
Inside. 아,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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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에스이로 아, south 내려와 더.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Front care front care.
아, 이스트 가져왔네.
상대 grab 있다.
앞에 조심.
조심해야 된다.
어, 그거.
Hold hold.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얘네가 각 더 좋아. Hold hold hold.
오케이 오케이.
얘네 over the wall야. Hold hold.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여러분 지금 좀 뭉쳐있다는 생각 들지? 빠져야 돼.
응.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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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Come back come back. 앞에 앞 어 앞에 조심.
바로 올 수 있어요, 카운터.
빨리 빠져야 돼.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빨리
베스트 빠져요.
어, 탱커 빨.
빠져. 아 이거 왜 탱커 자꾸 들어가서 죽어. 내가 뭐라 했어. 영웅행세 하지 말라 했잖아. 몇 번 얘기해야 돼 내가. 자꾸 그럴 거야 진짜? 왜 그러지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여러분. 보이잖아 딱 봐도. 우리 안 들어가는데 라인 긋고 있는데 왜 가줘. South 내려와. 언덕 아래로 내려가서 대기. 언덕 아래 내려오라 했어. Hold. 앞에 조심하고 north로 올라와. 끈기신 쓰면 보여. North shallow 오, 사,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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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Shallow 박힌다 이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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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살려. Walking, walking.
떴어요.
하나라도 늦춰, 하나라도 늦추라 했어. Big clap 볼 필요 없고 하나라도 늦추라 했어. 하나라도 늦추라고, 하나라도 늦추라고. 하나라도 늦춰.
탱커 이스트.
딱돈, 딱돈 보면 되겠네. 여러분, 딱돈을 보면 되겠네. 요 앞에 있잖아. 하트징. 어, 하트, 이거 때려, 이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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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앞라인 봐줄 준비 해야겠지, 그럼? 디탱? 앞에?
내가 깨지.
어, walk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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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해.
턴 떴어요.
또 하나 물어, 하나 물어, 하나만 물어, 하나만 물어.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만 물어. 지금 inside 오, 사, 삼, 이, 오케이, hold hold. Inside 오, 사, 삼, 이, 오미 오미 오미. 아이씨, 꺼 빼봐 빼봐.
따라.
따라오지 마. 나 앞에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온다. 퍼져 퍼져 퍼지면 돼 퍼지면 돼 퍼지면 돼 퍼지면 돼. 물량 먹을 준비해. 물량 먹을 준비해. Hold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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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 딜러콜 한번 알려줘야겠다. 이거 나 풀 꼬였거든? E 못 썼어.
딜러 온.
오케이. <clears throat> 에스이로 walking해.
상대방 어시스트 했어요.
에스이로 walking해. 나 기준 에스이로 walking해. 앞에 조심하고. 이리로 와봐. Shallow 조심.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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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와봐 와봐. Walking walking. N E N E 봐봐. 그아 좀 막 묶을 수 있나? Nice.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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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Inside만 쳐. Inside만 쳐.
깊이 들어가지 마.
확실하게 죽여. 그만 가. 그만 가.
깊이 깊이 들어가지 마.
그만 가. 영웅행세 하지 마. 그만 가. 그만 가. 빼.
턴, 턴.
앞에 앞에 조심. 빼 빼 빼 빼 빼.
South 조심해, south.
빠져 빠져. 앞에 살려. 나 살려. Walking.
오케이.
묶여. 지금부터 묶어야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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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남았어. 우리 engage. 묶어야겠지. Choke 이상 갈 필요 없어. 안쪽에 하나라도 묶어. 안쪽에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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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여러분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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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ast 봐. 얘네 그아도 빠졌어. 그아도 빠졌어. 하나만 하나만 더 당겨봐. Choke 조심. 그만 가. 그만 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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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Inside inside inside. 이거 잡아. 앞에 조심. Shallow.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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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지금 자리 안 좋아. 디펜스 준비. 온다. 왔어 왔어 왔어. Walking walking.
노스 왔다 노스.
아, inside 봐. Inside inside만 쳐. 오케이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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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Hold. N E로 와. 턴 조심하고. 이거 디탱들 퍼져가지고 얘네 턴 볼 때 끈신. 아, 아, 끈신 끈신 끈신. 앞에 살려. Walking walking. 이때 이때 해야 돼. 이때 해야 돼 진짜. 뭐라도 해봐. 좀 넓게 넓게 그 물사람 물으라니까 이거.
상대 그거 없다.
오케이. 야, inside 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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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Inside 오, 사, 삼, 이.
South S. 여러분들, south S.
Inside inside inside. 저 하나 못 잡아? 그거 nice. 그만 가. 에스이 그만 가. 에스이 그만 가.
South S. South.
에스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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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힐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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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해. 그만 가. 앞으로 그만 가. 아, 제발 그만 가. 제발 그만 가. 오케이, 여기까지. Hold. 앞에 조심해.
저희 푸드 오씨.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안 끝났잖아요. 저도 알고 있어요. 사 분 남은 거 알아. 조심 대기. 디탱들 퍼져 있다가 내가 방향 여러 가지 여러 군데에서 나가는 게 좋다 했잖아. 한 방향에만 있는 게 아니라. 딱 여기까지. 야, 온다! 온다! 에스이 와봐. Fake야 fake야. 에스이 오, 사, 삼, 이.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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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오케이, hold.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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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온다, 온다, 턴.
빠져야겠지?
다시.
빠져야겠지? Choke에 있지 말아야겠지? 길어.
이거 push해야 돼. 안 되나?
Push해. Walking해 walking해 walking해. 앞에만 앞에만 봐도 돼. 앞에만 봐도 돼.
아, 밀렸다, 밀렸다. 우리 밀렸어요.
그냥 컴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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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해. East shallow 볼게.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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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콜러다, 콜러, 콜러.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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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있어. West로 퍼져 있어.
얘 노스로 가요.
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Hold hold. 지금 노스 본다, 노스 본다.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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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South south.
아, walking walking walking.
크게 지연 가능 한번 가능해요. 크게 지연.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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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On the choke 오, 사, 삼, 이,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on the choke. 바로 앞에잖아. 바로 앞인데. 빼 빼 빼 빼 빼.
온다 온다 패스 막아야.
앞에 앞에 대 앞에 대 앞에 대. Fake야. 온다, 지금 온다 온다. 빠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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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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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십 초 남았어.
다 막았어요.
Hold hold. 앞에 shallow 볼 거야. 삼 초 남았어. Inside 볼 거야. Inside 볼 거야. Inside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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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컴백 컴백 컴백. 빠져 빠져. West로 더 빠져봐. West로 더 빠져봐. 뒤탱들 막아줄 준비해. 앞에 shallow 박힌다. 나 말했어. 온다, 지금 온다. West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야 east, 야 east 막힌다. 야 헐크야. East, 야 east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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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지금 못 가봐, 못 가봐, 못 가봐, 못 가봐.
와요. Fake.
그만 그만 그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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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Walking walking. Inside 볼 거야. Inside 오, 사, 삼, 이, 오. Inside inside inside. 빨리. 컴백 컴백 컴백.
아니 더 빠졌는데?
아니 아니 안돼. 우리 cool 썼잖아. 대기 대기 대기.
Front.
대기 대기. Cool 얼마 안 남았을 때 할 거야. 우리 engage.
Inside 좀
아 일, 일 분 삼십 초 남았다. Hold hold. Shallow만 조심해. 온다.
South 오차.
Walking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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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우리 inside 볼 거야. East inside. 오케이, hold hold. 아직 아니야. 앞에 갈 때 조심해. 생각해. 앞에 조심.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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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Inside 볼 거야. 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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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알겠어 알겠어. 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따돈 마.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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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컴백 컴백 컴백. 안 터진다. 야 이거 그냥 끝내자. West로 가자. 다 빼봐, 다 빼봐. 지연만 털어. 지연 털면서 west로 나봐 나봐 나봐. 퍼지라는 거 아니야. 나봐 나봐. 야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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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East 와봐. East 와봐. 더블 오씨 박아 지금. 더블 오씨 박아. 더블 오씨 박아. East walking walking. 지연 안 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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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Inside 볼 거야. Inside 볼 거야. Inside 볼 거야. Inside 볼 거야. East shallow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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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Inside. 봐봐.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온다 지금. North로 덮어져. North로 덮어져. 덮어져 덮어져. 여러분 클레, 클레만 안 잡히면 돼.
North 방타.
S로 와. 지금부터 와야지. 지금 진짜 해야 돼. 지금 진짜 해야 된다고. 지금 진짜 해야 돼. 지금 진짜 해야 돼. 지금 진짜 해야 돼. 지금 진짜 해야 돼. 더 멈춰 더 멈춰. Inside 볼 거야. 오 초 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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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오, 사, 삼, 이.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shallow now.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hoke 조심 choke 조심 choke 조심 choke 조심 choke 조심 choke 조심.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다시 퍼져 다시 퍼져 다시 퍼져 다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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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퍼져 대기. 죽은 사람들 어디야? 아니 이거 이 점프인데 언제 와 우리? 대답 안 해줄 거야 진짜? 아니 아니 또 죽었어?
뱅이 당했어요. 뱅이.
작살댐.
Hold.
은신 은신 은신.
은신 은신.
Fake.
Fake야. 대기. Inside 오, 사, 삼, 이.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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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다시 퍼져 퍼져 퍼져. 우리 cool 없어도 괜찮아. 퍼져만 있어. Engage만 안 당하면 돼. 퍼져 퍼져 퍼져. 온다. 앞에 앞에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Inside 좀 드러내. 몇 명 있다.
대기해, 대기. Hold 앞에. Nice.
앞에 박았어요.
Hold hold. 각 안 좋아. 이거 가봤자 의미가 없어 지금. 여러분 보는 눈 생겼을 거 아니야. 보는 눈. 대기. 오, 사, 삼, 이, inside, inside. Come back, come back. 다시 퍼져, 퍼져. 정리 안 돼. 퍼지라 했어. 나 살릴 준비.
네, heal heal heal.
나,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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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North one shot이에요.
아, west 빠져. 그냥 빠져. 빠져, 그냥. 더 빼, 더 빼. 아, 사웨로 더 와. 사웨로 더 와. 여기서 hold.
West 갑니다.
여기서 hold. 앞에 가지마. 어, 사웨로 와봐. 괜찮아. 사웨로 와.
사이드 clear.
사웨로 와. 여러분, 넓은 데서 하면 우리가 이득이야. 사웨로 오라고. 앞에 조심해. 앞에서 조심해.
포션 조심.
지금, 지금 지연해. 지연해. 얘네 engage 못하게 지연하라고. 지금부터 지연하면 되잖아. West 와봐. West walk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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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walking해. Engage 안 한다. Engage 안 할 거야. West로 walking만 해. 자리 잡으면서 potion ready만 해. Potion ready. West walking만 해. Walking만 해. Walking만 해. Walking만 해. 덮어. 계속 덮는 생각, 덮는 생각해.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계속 와. West로 계속 와.
괜찮아.
West로 계속 와. West로 계속 와. 계속 와.
네, 박았어요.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싸워. 어, 계속 와. 계속 와. On me ready. On me ready. West five inside four three two on me on me on me on me on me. Come back, come back. 살짝 빼.
예, 물렸어요.
어디요?
여기.
North east.
사이로 하나 박았어요.
앞에, 앞에, 앞에 빠져. 아, 언제 물렸어?
물렸어요.
사이로 와.
여기서 one shot 잡질이 너무 많아.
에스이로 빼 그냥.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온다. Walking해. 지금 walking해. Walking해. West shallow five four three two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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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계속 와봐. 이거 피 못 갈아? 피 못 갈아? 지금부터? 지금부터 피 못 갈아? 아, 늦추면 돼. 늦추면 돼. 늦추면 돼. Inside 계속 쳐. Inside 늦게 가는 애들 치라고. 여러분 inside 계속 치라고. 빨리 제발. Inside 계속 쳐. Inside 계속 쳐. 피 갈아. 피 갈아. Healer들 찾아. 얘네 cool 못 돌렸어. Cool 못 돌렸어. 우리 그거 없어? Nice 좋아. 앞에 조심. Shallow 조심. 지금부터 shallow 조심. Potion ready. Potion ready. 나봐 나봐. Inside five four three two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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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Nice nice nice. 좋아. 다시 조심해 조심해.
콜로다니 콜로다니 콜로다니.
앞에 온다. 앞에 온다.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야 씨발 다 잡아. 그냥 빨리 다 죽여. 빨리 다 물어. 그냥 콜러고 지랄이고 다 죽여. 그냥 빨리 다 물어. 다 물어.
잡기기 좀 있나 보다.
다 죽여 빨리.
야.
다 물어 빨리. 갱 조심해. mob에 갱 많으니까. 템 먹어 템. 템 먹어 템 먹어.
너무 멀리 가면 위험해요. 조심.
어. 다 죽여 따라가서.